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어, to 부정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부정사는 영어에서 어, 상당히 다양하게 활용되는 그런 형태인데 어, to 부정사가 뭐냐? 일단 to 부정사라고 하는 생김새는 어, 앞에 to가 있어요. To가 있고 to 다음에 동사의 원래 모양, 동사의 원래 모양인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이렇게 생긴 것을 to 부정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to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왜 사용하는 것일까? 그죠? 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to 부정사를 살펴보기 전에 간단한 문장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장 몇 개 살펴보죠. 먼저 Tom is a boy. 자, Tom is a boy라고 했습니다. Tom은 문장에서 주어죠. 주어. 그리고 a boy는 Tom이 누군지, Tom이 누군지 보충해서 설명하기 때문에 보어라고 합니다. 보충하는 말을 보어라고 하죠. 보어. 그리고 I like Tom 하면 나는 Tom을 좋아한다 이렇게 됩니다. 자, Tom은 무슨 자리에 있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대상, 누구를 좋아하는지 좋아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이런 대상을 목적어라고 그럽니다. 목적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 보어, 목적어, 주어, 보어, 목적어 세 가지 자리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자리에 들어있는 어, 것을 보면 Tom은 명사, a boy도 명사, 그리고 like 뒤에는 Tom도 명사입니다. 그래서 주어, 보어, 목적어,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어떤 그 성질의 낱말이 들어가 있습니까? 명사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는 누구의 자리냐? 명사의 자리입니다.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죠. 자, 이제 이것을 가지고 to 부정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o 부정사, play tennis is my hobby.
자, 이렇게 적으면 어떤 의, 어떤 말을 하려고 할까요? 테니스를 하는 것은 나의 취미다. 테니스를 하는 것은 나의 취미다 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여기 is가 동사고요. is가 동사고, 그리고 주어는 테니스가 아니고 테니스를 하는 것입니다. 그죠? 테니스를 하는 것. 음. 자, 여기가 주어 자리인데요. 아까 주어 자리에 뭐가 왔었죠? 명사가 왔었죠? 그런데 play는 테니스를 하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 자리에 지금 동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됩니다. 이 문장을 맞는 문장이 되게 하기 위해서 play 앞에다가 to를 붙이면 to play가 되겠죠. 그렇죠? To play가 같이 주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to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동사를 동사를 문장의 주어 자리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to 부정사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어, 나의 취미는 어, 테니스를 치는 것이다. My hobby. My hobby is play tennis. 이렇게 하면 나의 취미는 테니스를 치는 것이다. 아까 탐은 소년이다. 탐은 뭐뭐다 라고 할 때 이 보어, 보충해주는 보어 자리에는 명사가 왔었죠. 여기도 마찬가지 나의 취미는 테니스를 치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요 테니스를 치는 것이다 라고 한 요거 비동사 다음에 나의 취미는 뭐뭐다, 나의 취미를 보충해주는 요 자리가 보어죠. 보어. 아까 보어 자리에는 어떤 낱말이 들어갔습니까? 보어 자리에는 명사, 명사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보어 자리에 명사가 아니라 play라고 하는 동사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동사가 명사처럼 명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play 앞에다가 to를 써주면 My hobby is to play tennis라고 해서 맞는 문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to는 to 부정사는 동사가 문장에서 명사처럼 보충해주는 보어 자리에 쓰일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제 어떤 자리 살펴보겠습니까? 선생님이 목적어 자리 살펴보겠죠. 목적어 자리. 자, 그러면 어, 나는 I like I like play tennis 라고 썼습니다. 그러면 나는 좋아한다. 무엇을? 아까 like 다음에 무엇을에 해당되는 자리가 목적어 자리였죠. 그래서 이 play가 지금 like의 목적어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목적어 자리에는 어떤 낱말이 들어가 있었습니까? Tom이라고 하는 명사가 들어가 있었죠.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 like 다음에 목적어 자리가 있는데 목적어, 이 목적어 자리에 지금 명사가 아니라 play라고 하는 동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like도 동사, play도 동사, 동사가 두 개가 돼버렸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play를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도록 앞에다가 to를 써주면 I like to play tennis라고 하는 맞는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동사에다가 to를 앞에 썼더니 명사처럼 명사처럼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게 되었죠. 그렇죠? 자, 선생님이 앞에 썼던 어, 문장 Tom is a boy, I like Tom 이라고 하는 문장을 먼저 이해하고 주어가 무엇이고 보어가 무엇이고 목적어가 무엇인지 확인한 후에 이 자리에 to 부정사가 to 동사 원형이 주어 자리 그리고 보충해주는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함께 확인을 할 수 있게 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다시 말씀드리면 주어, 목적어, 보어 이 세 가지 자리에 원래는 명사가 들어가는데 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동사를 이용해서 to 동사 원형, to 동사 원형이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to 동사 원형은 명사와 같은 성질, 명사와 같은 성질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들어가 있는 것을 명사처럼 사용된다. 명사처럼 사용된다고 해서 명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자, 용법은 사용, 사용하는 방법을 얘기하죠. 다시 말씀드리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들어가 있으면 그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명사적 용법이다. 명사적 용법이다. 주어, 목적어, 보어는 보어 자리는 명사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to 부정사가 무엇이고 어, 문장에서 동사에다가 동사 원형 앞에 to를 씀으로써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to 부정사 역할. 그래서 명사의 성질을 가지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부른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